김정숙 특검을 하자고 주장하는 것 같은데 가만히 들여다보니까 결국은 김건희 여사를 다시 끄집어내려고 하는 것 같군요. 조선일보의 박정훈 칼럼입니다. 예, 박정훈 칼럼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목이 김건희보다 더 특검 대상이었던 김정숙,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건 김정숙에 대한 칼럼이라고 제가 생각을 했습니다. 예, 쭉 읽어봤는데 아니더군요. 자, 이 칼럼의 한 5분의 4 정도는 김정숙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 부분을 먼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김건희 여사보다 훨씬 악성이고 범죄 혐의가 농후한 대통령 배우자 의혹이 있다. 김정숙이다. 문정권 시절 김정숙은 과도한 해외여행, 특별활동비 유용 의혹 등으로 끊임없이 파문을 불렀다. 해외 순방 명분으로 유명 관광지 섭렵했다는 이른바 버킷리스트 논란, 청와대 특활비로 옷, 액세서리 등을 구입했다는 의혹이 무성했다. 국가 예산을 사적 용도에 썼다면 횡령에 해당되는 중범죄다. 김정숙은 문재인의 거의 모든 해외 출장에 동행했다. 외국에 나간 횟수가 48회, 역대 대통령 부인 중 압도적 1위다. 밖에 나가서는 꼭 관광 일정을 끼워서 부부가 함께 또는 혼자, 김정숙 혼자 관광을 하곤 했다. 5대양 6대주 이름난 관광지를 빠뜨린 곳이 거의 없다. 청와대에 이 문제를 다루다가 청와대로부터 제소당했던 남정호 전 중앙일보 논설위원은 김정숙의 관광을 위해 대통령 일정이 결정됐다는 구체적 정황이 재판 과정에서 밝혀졌다, 이렇게 썼다. 김정숙의 비상식적 실태가 드러난 것은 한두 번이 아니다. 2018년 김정숙은 문재인 없이 인도를 단독 방문했는데 혼자 가면서도 대통령 전용기를 띄웠다. 그리고 마지막 날에 타지마할 관광 일정을 넣었다. 당시 문재인 청와대는 인도 정부의 요청이라 설명했지만 거짓말이라고 하는 것이 곧 드러났다. 애초에 인도가 초청한 것은 문화체육부 장관이었다는 것이다. 그런데 이것을 인도가 초청했다고 거짓말하면서 김정숙이가 혼자서 대통령 전용기까지 띄우고 갔는데 이때 여행 지출 경비는 3억 7천여만 원이다. 만약에 인도 초청대로 문체부 장관이 실무자 몇 명하고 갔다 왔다면 2,800만 원이 2,600만 원이 들었을 것을 김정숙이가 가는 바람에 전용기 띄우고 청와대 직원 13명을 수행시키느라 15배로 예산이 불어났던 것이다.
이유조차 모를 수수께끼 같은 방문도 있었다. 문재인은 2018년 G20 회의 참석차 아르헨티나로 가면서 지구 반대쪽으로 일부러 돌아서 체코에 들렀다. 체코 대통령이 체코 국내에 있지도 않은 상황이었어. 당시 문재인 청와대는 원전 세일즈를 내세웠는데 탈원전을 외치는 문재인이가 무슨 세일즈냐 뜬금없는 소리를 했다. 왜 했을까 들여다봤더니 결국 문재인 부부의 문재인 김정숙의 체코 일정은 총리 면담 한 번 한 것 말고는 프라하성 관광. 프라하성이 멋있기는 해요. 야경이. 프라하성 관광, 비투스 성당 관광 등 관광지 관람으로 채워졌다. 문재인의 퇴임을 넉 달 앞둔 2022년 초 이집트를 방문했는데 아마 이집트 방문은 김정숙에게는 졸업여행이었을 것이다. 문재인의 중동 순방 중에 김정숙은 혼자서 피라미드를 비밀리에 방문을 했다. 당시 문재인 청와대는 관광 홍보를 위한 이집트 정부 요청이라 했는데 홍보를 위해서 비밀리에 방문하는 말이 되는가? 김정숙은 행사 때마다 의상 바꿔치기, 의상을 바꾸는 패션 사치로도 유명했다. 공개된 사진에서 확인한 것만 해도 최소 178벌의 옷, 200여 종의 액세서리를 착용했다. 시민단체가 특활비 유용 의혹이 있다면서 정보공개 소송을 제기해 승소했지만 청와대는 계속 뭉개다가 임기 만료와 함께 대통령 기록물로 이전해서 봉인해버렸다. 공개 못할 사정이 있었다는 뜻이다. 시민단체들이 김정숙을 횡령, 강요 등의 혐의로 형사고발했지만 수사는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 검찰이 일을 안 할 때 등장하는 것이 특검이다. 김정숙 의혹은 특검의 발동 요건에 정확히 들어맞는다. 김건희 특검을 해야 한다면 김정숙 특검부터 해야 마땅하다. 이렇게 박종훈 논설위원이 썼는데 이것만 보면 100번 맞는 말이에요. 100번 맞는 말인데 박종훈 칼럼은 이 김정숙에 대한 장황한 이 논고죠. 김정숙이 어떤 잘못을 해서 어떤 특검을 해야 되는지를 쓰기 전에 먼저 뭐라고 썼냐 하면 이렇게 썼어요. 김건희 여사 특검을 전면 거부하겠다는 대통령실과 여당의 방침은 하책이다. 민주당의 총선용 계략이 분명하지만 아무 대안 없이 거부권을 행사하면 민주당이 판 함정에 말려드는 것이다. 김 여사 특검에 찬성하는 여론이 압도적이다. 거부권을 행사하면 더불어민주당은 내내 선거 내내 거부권 행사를 공격할 것이고 여당은 수세에 몰릴 수밖에 없다. 그러면서 이 딜레마를 탈출한 유일한 방법이 총선 후 특검이다 이랬어요.
더불어민주당이 강행한 특검법을 거부하되 내년 봄 선거 이후 특검을 출범시키겠다고 약속을 달아 조건부 거부권을 행사하는 것이다. 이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예요. 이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이것만 불쑥하기가 뭐하니까 뒤에 장황하게 김정숙 특검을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미 당정대는 김건희 특검에 대한 즉각 거부권 그리고 어떤 절충안이나 조건부 특검도 수용하지 않겠다고 하는 입장을 이미 밝힌 바가 있어요. 그동안 이 좌파 언론은 말할 것도 없고 조중동 같은 언론이나 또는 이 국민의힘의 이 개념 없는 몇몇이 총선 후 특검을 받으면 어떠냐, 뭐 악법 조항 요소를 빼고서 받으면 어떠냐는 온갖 절충안과 조건부 특검안을 얘기했는데 그 모든 것이 다 종북주사파들의 김건희 마녀화의 프레임에 갇히는 겁니다. 이거는 더 이상 논란을 벌일 이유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김건희 특검, 어떠한 절충안 조건부 수용도 안 된다. 즉각적인 전면적 거부권 행사가 유일한 해답이다.